라흐마니노프의 마지막 작품인 Symphonic Dance, 그가 미국 망명 생활 중에 남긴 음악적 자서전과도 같은 작품입니다. 두 대의 피아노 버전은 원래 오케스트라와 병행하여 작곡되었으며 피아노 연주 특유의 강렬함, 섬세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관현악보다 더욱 밀도 있는 표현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작곡가 스스로 호로비츠와 연주를 준비할 정도로 애정을 가졌던 버전, 타악기 편성을 더함으로써 원곡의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재현하며 실내악적 응축과 교향적 스펙터클을 동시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Non Allegro, 위엄있고 장중한 행진풍의 주제가 곡을 이끌며 반복되는 동기, 격렬한 리듬으로 전개됩니다. 고뇌, 회상, 결단의 감정이 서로 교차하며 라흐마니노프의 겪은 시대적 혼란과 내면의 심리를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Andante con moto, 우아하면서도 음산한 왈츠, 정형화된 춤곡과는 달리 불안정한 화성과 몽환적인 흐름이 어우러져 마치 유령의 왈츠를 연상케 합니다. 난토 에세이, 디지랄의 선율과 라흐마니노프의 자신의 성가 All Night Vigil 인용이 등장하며 죽음과 영혼의 승화를 그리는 강렬한 강렬한 전곡입니다. 타악기의 역동성과 피아노의 리드미컬한 전개가 장대한 클라이맥스를 이끌어냅니다. 두 대의 피아노는 오케스트라, string, brass, 목관을 대체하며 타건의 강약 조절로 선율과 색채를 분해해 표현되고 타악기의 강렬한 순간과 클라이맥스의 충격을 극대화합니다. 라흐마니노프의 작품을 완성하고 불과 2년 뒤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이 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작품에는 너의 모든 것이 담겨 있다. 이보다 더 나을 수는 없다. Symphonic Dance의 From the West Story는 그 Symphonic Dance는 West Story에서 핵심적인 무용 장면을 뽑아서 9개의 독립적이면서도 연속적 조합으로 재구성한 작품입니다. 오케스트라 원곡은 로맨스와 갈등의 드라마를 심포닉하게 펼쳐낸 걸작이며 이후 실내악 편곡을 통해서 두 피아노와 타악기의 극단적인 조화로 더욱 밀도 있는 선율과 리듬의 흠을 전합니다. 이 편곡은 원곡의 관현악곡 질감을 두 대의 피아노가 분절적으로 나뉘어 표현하고 타악기는 브라스, 퍼커션, 박드럼 등을 대신해서 리듬 재즈의 타이밍과 펀치감을 실내에 과감하게 재현시키고 있습니다.
두 대의 정교한 대화와 퍼커넥션, 리드미컬한 에너지가 합쳐진 두 편곡은 브로드웨이 교향악, 라틴 재즈의 장르 경계를 넘어 컴팩트한 실내 공간에서도 강한 몰입감과 드라마를 선사합니다.